팔 년째 한자리를 지키고 있는 미용실. 서른두 살 김숙 씨는 제법 규모 있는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녀의 곁에는 남편 현무 씨와 시어머니 복자 씨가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고 있었습니다.
아, 참 좋겠다. 가족들 이렇게 다 함께 일하고. 좋지?
어머니가 고생하셔서 걱정이에요. 집에 계시라니까.
아유, 착하기도 하는구나.
자기도 힘드니까 좀 쉬어.
아이, 당신도 힘들게 일하는데 내가 쉬면 안 되지.
다 됐습니다.
예쁘게 됐네?
마음에 드세요?
네.
솜씨 좋고 상냥한 김숙 씨 덕분에 가게에는 손님이 늘 끊이질 않았는데요.
아, 부러워라. 나도 이런 며느리 얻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네, 세상에 이런 며느리는 또 없지요.
수고하세요.
네, 또 오세요.
시어머니 복자 씨에게도 김숙 씨는 자랑스러운 며느리인 모양입니다. 그날 저녁, 고단한 하루 일과를 마친 김숙 씨. 어라? 시어머니 복자 씨가 돋보기 안경까지 쓰고 며느리 손톱 손질에 여념이 없네요. 게다가 청소 삼매경의 남편까지. 이거 미용실에서의 풍경과는 사뭇 다른데요?
이 시간에 누구야?
예고 없이 찾아온 손님. 현무 씨를 놀라게 한 이 여성은 또 누굴까요?
어, 장미다. 어떡하지? 장미가 왔어, 장미가.
안 돼. 절대 열어주지 마.
이거 보아하니 가족들 모두 반기지 않는 손님인가 본데요. 아무리 그렇다지만 가족들 반응이 정말 유난스럽습니다.
핸드폰 닫고.
허참, 이건 또 뭐 하는 겁니까? 평화롭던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은 여자. 그녀는 바로 김숙 씨의 시누이였습니다.
아씨, 어디 갔어? 더워 죽겠구만. 씨.
호환 마마보다 시누이가 더 무섭다는 기막힌 가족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집안에 아무런 인기척이 없자 단단히 화가 난 장미 씨. 이거 아무래도 오늘은 그냥 돌아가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이고, 월담을 하는 겁니까? 장미 씨 성격이 보통은 아닌 모양인데요. 이렇게까지 해서 꼭 집에 들어가야 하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하지만 가족들은 문을 열어줄 마음이 없는 듯합니다. 창문도 꽁꽁 잠그고 사람도 꽁꽁 숨었으니 장미 씨가 그만 포기하고 돌아가려나 싶었는데,
여보세요? 네, 열쇠집이죠? 아, 제가 비번을 까먹어서요. 네?
어떡해. 쟤 지금 문 따려나 봐.
아, 아가씨 너무한 거 아니야?
쟤 저 성질에 문 안 열어주면 난리 날 텐데.
아, 더우니까 빨리 오세요. 네? 아, 여기 주소가 똥.
어, 장미야.
뭐야? 안에 있었어?
아, 자느라 못 들었네.
아, 자느라 못 들었어? 그래, 오빤 잤다 치자. 엄마는? 어, 비켜.
아이고, 그런 발연기에는 저도 안 속했습니다. 일부러 문을 안 열어준 걸 장미 씨가 눈치를 챈 모양인데요.
장미 왔어?
아이고, 엄마도 자느라 못 들었나?
요즘 내 귀가 어두워졌나 봐. 잘 안 들려서.
그래, 지금은 잘 들리나 보네.
뭐, 뭐, 뭐라고?
올케는? 어, 아가씨 왔어요?
참 다들 왜 이래야만 하는 건가요?
넌 음악 들으면서 일하느라 못 들었니?
넌 연락도 없이 왜 왔어? 이 가방은 또 뭐야?
선물 주려고 왔다.
선물?
받아라, 네 선물.
아, 아유, 좋겠네.
아, 열어봐 빨리.
깜짝 선물을 챙겨온 시누이. 아, 이런 반전이 또 있을까요? 그런데
아가씨 이게 뭐예요? 네, 빨래.
뭐 이런 시누이가 다 있답니까? 가족들이 왜 피하는지 짐작이 가네요.
야, 속옷은 손빨래하고 내 남친 땀 냄새가 쩌니까 그 섬유유연제 듬뿍 써.
아이고, 내가 못 살아. 니네 집에 세탁기 없어?
세탁기 없는 집이 어딨어. 엄마도 볼 겸 겸사겸사 왔지. 야, 뭐하냐?
어?
아니야, 아무것도.
근데 너 말이 좀 짧다?
아, 그래서 죄송해요.
아무리 시누이와 올케 사이라지만 정말 너무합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은 그저 난감할 따름인데요. 막대 먹은 시누이에게 꼼짝 못하는 김숙 씨. 그건 바로 두 사람의 남다른 인연 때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 여고생 김숙 씨가 불량 학생들에게 붙잡혀 돈을 빼앗기고 있었는데요.
장난 아니야? 어? 이게 다야? 너네 집 부자라며. 이게 다야? 더 없냐고. 장난 아니야?
바로 그때
누구야?
야, 나 몰라? 나 백장미인데?
김숙 씨에게 운명적으로 찾아온 구원의 손길, 바로 장미 씨였습니다.
감히 우리 학교 애들을 건드려? 니들 오늘 아주 뒤졌어.
말보다 주먹이 앞서는 전설의 센 언니 장미 씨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한 김숙 씨.
야, 여기. 아,
저기 그, 고, 고마워서 내가 피, 피자 살게.
콜?
그렇게 두 사람은 친구가 됐고 김숙 씨는 더 이상 불량 학생들에게 당할 일이 없어졌는데요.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장미 씨의 집을 드나들며 친하게 지냈던 두 사람.
정말. 재미없어. 야, 이 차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아, 간다.
그런데 술에 취한 김숙 씨가 장미 씨의 오빠 현무 씨와 단둘이 남게 됩니다. 오호, 이거 이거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그날 밤 만리장성을 쌓은 두 사람은 결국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